남친 선물 받은 스트리머는 뭐야? 남친 선물 받았다고?
아,
아.
진짜 죽어버려, 그냥.
어?
요거 놓아줘.
아!
근데 싫어하는 건가?
전시나 포장 차원에서 공개를 안 할게요.
여기다 놓고 가면 되겠다. 잠깐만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요? 잠깐만요. 야, 이거 잠깐만, 얼굴 좀 가려봐.
선생님 뒤에 보세요, 뒤에.
아, 씨, 얼굴 좀 숨겨봐, 이거.
싫어하는 건가? 좋아하는 건가? 싫어하는 건가? 좋아하는 건가?
야, 이거 에바잖아, 이 미친놈아. 야, 이거 좀 KTX를 어떻게 타요, 진짜.
뭐 대전까지 한 시간이면 가잖아요.
어떻게 타요?
그 특송 맡겨요.
SRT 타면 되겠네.
KTX.
어?
저 타고 왔는데. 그 특송 맡겨요, 특송.
와, 이거 엄마가 보면 무슨 생각할까? 2D 남친.
남자친구니? 라고 하겠죠. 어머니 오신다 하면 이거 뗄 수 있거든요. 빼면 돼요.
그러면 되겠네요.
야, 디테일하네.
남자친구 데려왔다고 하고.
네, 아예 이거는 남성분들인데.
와, 남자친구입니다. 2D 남친 받았어요.
<laughs> 아유, 모르겠어. 아, 진짜 싫어하는 것 같긴 하고. <laughs> 아유, 산데비스탄, 계좌펑크, 뱅크로노님. 내가 봤을 땐 진짜 싫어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해. 그래가지고, 뭔가, 싫어하신가 보다. 이렇게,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